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삼 단입니다.
원앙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원앙마, 후속 원앙마 한번 넣어볼게요. 음. 좌원앙, 좌원앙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포가 차를 걸기 때문에 차가 일단 나오셨고, 장구를 불러서 일단 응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공을 틀고 두시고, 뭐 차가 이런 자리에 올 수 있기 때문에 마가 먼저 나가서 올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찾기를 확보하셨고요. 마진출. 포를 이제 기포로 빠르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차가 오는 수로 방비를 할 겸 올려주고요. 공을 내려서 수비를 일단 하시겠다, 그런 의도신 것 같네요. 올려서 대응을 한번 해볼게요. 차가 이제 사선 가가지고 대차를 붙이면서 둬도 될 것 같습니다. 상이 있으니까 사선 가고 대차를 붙여서 한번 더 볼게요. 상이 나오시겠다, 아마 그런 의도신 것 같고, 대차를 하겠습니다. 상이 변으로 나가고요. 여기를 때리고 좀 약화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독조를 만들어 놓고 상이 차가 먹었을 때 상으로 먹고, 상으로 이 조를 때리면서 이 독조를 만들어 놓는 것도 좀 괜찮은 수 같습니다. 아마 상이 이제 나올 것 같고요. 포가 이제 이 병을 먹고 놓고 상이 나와서 양득을 먹겠다, 그런 의도신 것 같네요. 마가 나가보겠습니다. 마가 나가가지고 상으로 양득을 치겠다, 요렇게 더 보죠. 음, 뭐 안 먹을 수가 없네요. 먹고 먹으면은 차로 취한다, 이 얘기인가요? 먹어봅시다. 차로 취했을 때 찾기를 확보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마가 뜬다. 올려보죠. 차가 이 자리 이제 상달로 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올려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이 이제 변으로 나가겠다는 거죠. 상이 일단 나오셨고, 어, 상이 진출하도록 할게요. 장군 치는 수에 병 죽는 수가 있나? 일단 차를 쫓아봅시다. 가라! 마가 있으니까 한번 쫓아주고, 차가 뭐 상 달라고 하면 상은 곁상을 가도록 해야 되겠네요. 지금은 이 상을 먹겠다고 왔으니까 상이 나가보겠습니다. 마로 상 치고 졸로 먹었을 때 포로 먹으면은 차가 이렇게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포가 죽어버리죠. 그런 수가 있어가지고 포가 이렇게 넘어오더라도 차가 먹어버리기 때문에 곁상을 차고 이제 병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상이 이제 병을 지켜주니까 그렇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찾기로 확보해야 되겠네요. 양곁상요. 양곁상 갈 수도 있겠네요. 공을 내려서 수비를 한번 하겠습니다. 찾기로 확보하면 이제 포가 넘겠다 그런 의도 같네요. 확보를 하고 <laughs> 양곁상으로 더 볼까요? 양곁상은 아무래도 형태가 좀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게 좋은 수 같지는 않습니다. 차가 좀 갈 자리가 마땅히 없네요. 삼선 정도 잡아볼게요. 양곁상 놓볼까요? 양곁상. 양곁상. 양곁상 차려보죠. 양곁상. 네, 양귀상도 아니고 양곁상으로 한번 더 봅시다. 그렇죠. 사의 위치도 그렇고 조금 별로 같습니다. 그죠? 차가 이런 자리 잡아가지고 병을 좀 중앙으로 모으는 수나 그런 수 좀 둬야 되겠네요. 잘못하면 포장물에 외통 맞을 수 있습니다. 살을 넣어주고 이게 잘못하면은 포장에 외통 맞을 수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 양곁상 안 되겠다. 상이 빠져나가도록 해야 되겠네요. 이 포장 잘못하면 외통이거든요. 외통 맞아 죽을 수가 있어가지고 양곁상 좀 힘들겠네요. 상 나갑시다. 네, 은, 은근히 노리시고 계시죠? 조심해야 됩니다. 차가 이제는 이 선 정도로 좀 빠져나갈게요. 좀 좁아가지고 이 선 정도, 상대 이 선 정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괜히 뭐 독특한 포진 차리려고 하다가 훅 갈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
이 선 정도 잡아보죠. 공을 한번 틀어주겠습니다. 포가 이게 먹는다는 얘기인가? 포 이걸 치고 마로 먹으면 차로 잡으러 오겠다. 뭐 그런 수를 둘 수도 있겠네요. 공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다시 양곁상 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제 공 돌려놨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상이 빠져가지고 여기를 지켜줘야 되겠네요. 다시 양곁상 가봅시다. 상으로 병을 지켜주고 여기를 달라고 왔네요. 마가 이렇게 한번 뛰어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먹으면 이제 포장군이 있으니까, 아, 마장군이 있으니까 이 포가 죽거든요. 요렇게 한번 나가보고 포로 치는 수 대체해버릴까 그냥. 여기 맞는 수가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포로 맞고 마로 먹으면은 차길이 좀 뚫리면서 별로 썩 안 좋을 것 같거든요. 대체해버리겠습니다. 상이 있으니까 대체해버리죠. 포로 치는 수가 좀 이쪽 뚫리면서 차길이 뚫리면서 좀 이쪽을 공략을 받을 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얘를 마가 있으니까 여기를 밀어가지고 차가 제 차가 반대로 빠지는 수를 생각해 볼게요. 올려봅시다. 차가 반대로 빠질 수 있거든요. 마가 이제 병을 지켜주니까. 마가 걸렸으니까 일단 뒤로 이탈 한번 해볼게요. 포로 이제 뭐 살을 치겠다 이런 건가요? 빠져보고. 지금 포로 이 병을 때리면은 포로 이 마 때리면서 장군의 상으로 퍼먹어버리거든요. 못 먹습니다 이게. 양계상이 있어가지고. 먹으면은 포로 이 마 때리면서 장군의 상으로 퍼먹는 수가 됩니다. 밀어서 한번 더 볼게요. 마가 만약 여기를 취하면은 빠지면서 장군이 차가죽거든요. 먹지를 뭐하죠. 교환 붙이면서 두겠습니다. 졸병대 교환을 붙일게요. 교환 붙이면서 마가 좀 뛰어들어가면은 좋은 수가 나오지 않는가 싶습니다. 밀어서 교환 붙여봅시다. 안 먹으면 또 미니까 먹을 거고요, 아마. 안 먹으면 또 밀고 올라가거든요. 네, 나비님 어서오세요. 형태가 아주 안 좋죠. 안 먹기도 그렇고, 안 먹으면 여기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잘 놓습니다. 음, 좀 전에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제 마가 여기를 좋다고 먹으면은 이 장군에 차가 죽죠. 이 장군에 차가 주니까 먹을 수가 없고, 지금 미, 밀고 이제 올라갔는데 포가 넘었을 때 이렇게 밀고 올라갔죠. 먹게 되면은 이렇게 먹으면서 또 상황이 좋거든요. 상황이 죽는과 동시에 외통이죠, 지금. 예, 먹으면서 외통이거든요. 마가 못 뜨니까. 이렇게 포를 넘길 수밖에 없는데 먹고 장군 공이 돌게 되고, 그리고 뭐 여기까지 먹어버려도 되겠고요. 뭐 이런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가 빠져 다시 면포를 잡으러 가는 뭐 그런 수를 둘 수도 있고요. 형태가 아주 안 좋죠. 초에서. 양곁상 좀 재밌는 형태가 됐네요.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